저는 그런 경험이 있는데 이제 항암 치료를 받고 같이 만났어요. 밥을 먹자 그래서 만났는데 혹시 이렇게 면 종류 먹을 수 있니? 라고 했더니 먹을 수 있대요. 그래서 면집에 갔는데 여름에 만나가지고 냉면을 시키게 된 거예요. 근데 순간 드는 생각, 찬 음식을 먹어도 되나?
음.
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본인은 괜찮다고 하면서 먹었는데 항암 치료 받는 환자들이 찬 음식 먹어도 되는 건가요?
음, 항암 치료제 중에 찬 음식을 갑자기 먹으면 신경이 수축돼서 어, 급성 부작용이 오는 항암제가 있어요.
어, 네.
어, 대장암에서 주로 쓰이는 옥살리플라틴, 위암에서도 쓰이는데 그런 약은 아이스크림 먹으면 목의 신경이 갑자기 수축해서 어, 숨이 잘 안 쉬어지고 그런 특이한 한두 가지 항암제를 제외하고는 괜찮습니다.
네. 오. 아, 괜찮아요.
다만, 다만 우리 몸 자체가 대사가 정상이 아니거든요. 항암 치료 중에는. 그러니까 갑자기 찬 음식을 먹으면 배가 싸해지면서 설사를 한다든지, 우리 애기들이, 애기들이 어, 음식 찬 거 먹으면 배탈 나고 설사 나는 것처럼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.
음,
그래서 찬 음식 자체가 안 된다기보다는 예를 들면 냉면에 육수에 박테리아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
네.
그렇죠? 끓이지 않은 음식이니까.
아, 그쵸. 네.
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위험이 조금 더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환자들한테는 가능하면 열을 대서 뭔가 그런 균을 좀 살균해서 먹으면 된다.
음,
아, 그렇게 말씀드리고요. 차다는 이유 때문에 금지할 필요는 거의 대부분 없다고 생각하셔도 돼요.
음.
근데 이제 어쨌든 좀 균에 취약하고 내가 항암 치료를 하는 동안에는 백혈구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능력도 떨어지고, 그래서 좀 음식을 가열해서 데펴서 먹는 게 살균에 좋다, 이런 의미입니다.
그러면은 또 하나, 혹시 커피 같은 거 마셔도 되나요?
뭐 괜찮아요.
커피 마셔도 돼요?
예. 그래서 어떤 분은 카페라떼를 너무 좋아하는데 이제 이런 음식은 왠지 나를 즐겁게 하는 음식은 먹으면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해서 암을 진단받고 오 년이나 카페라떼를 안 드신 분이 있었는데, 아, 먹어도 된다고 했더니 막 너무 기뻐하면서 드시는 거예요.
어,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음,
어, 항암 치료 중에 다 괜찮습니다. 근데 다만 이제 뜨거운 거 먹었을 때 점막이 아주 취약하기 때문에 쉽게 화상을 입을 수 있고, 아, 그런 걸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네. 그럼 좀 식혀서 마시거나 이러면 괜찮은 거네요.
네네네. 네. 네.
음.
그래서 이제 보통 너무 단 걸 먹으면 또 암세포가 그 단 걸 좋아하기 때문에 내 병이 나빠지는 거 아니냐, 이렇게 아는 분들도, 알고 계신 분들도 있어요.
어, 네. 네.
설탕은 좋지 않다.
어, 네.
전체적으로 맞는 말인데 지금 내가 치료를 받는 중이면 사실은 엄청나게 단 거를 많이 먹지 않은 이상에는 뭐든지 잘 먹고 내가 원기로 회복하는 것이 암세포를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좀 달아도 입맛이 날고 내가 많이 먹고 어, 기운이 나면 좋습니다.
음,
그렇게 자기 식욕을 돋구는 정도의 음식. 또 예를 들면 빨간 고기를 먹으면 대장암에 걸린다, 이렇게 알려져 있잖아요.
어, 네. 네.
하지만 항암 치료 기간에는 그게 빨간 고기든 흰 고기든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내가 이 병을 이겨내는 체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종류 상관없이 고기를 드시라. 또 좀 달게 먹어도 잘 먹고 기운을 내야 내가 더 힘든 치료를 견뎌낼 수 있다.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암에 걸린 가족이나 친구랑 밥을 먹는데 이제 항암제 때문에 입맛이 없어서 이렇게 몇 숟갈 못 드는 걸 보면 마음이 참 그렇더라고요.
네, 네.
억지로 먹기 싫다는데 먹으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.
음. 그리고 생각할 때는 자기는 분명히 괜찮을 줄 알고 갔는데 막상 먹으려고 보니까 욱한다든지 입맛이 뚝 떨어진다든지 그래서 숟가락을 놓게 되죠.
음. 네, 미식거린다거나. 네.
어색하죠.
어색해하죠.
어색해요.
네.
어색하고 괜히 괜히 불러가지고 어, 그런 것 같은데 어, 사실 그거는 일단 요즘에는 항구토제, 이게 욱하는 게 정말 토하는 건 아니어도 위장 점막들이 다 반란을 하고 있는 거예요.
어, 네, 맞아요. 음.
그래서 이제 자기가 항구토제를 선생님, 의사 선생님하고 얘기해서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그걸 좀 억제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
네.
두 번째는 자기가 평소에 어떤 상황이 되면은 울렁울렁하기 시작한다, 이런 게 있을 때 어, 그걸 좀 피하는 것을 환자 본인이 노력해야 돼요.
음.
친구는 알 수 없어요. 하지만 그런 걸 제안해주고 나는 그런 점까지도 신경 쓰고 있다.
네.
너가 평소에 어떤 냄새를 맡거나 어떤 음식을 먹으면 좀 속이 안 좋, 안 좋드냐.
음.
우리 그건 좀 피하자. 아, 그렇게 이제 그렇게 내가 그런 거 부분까지도 배려하고 있다라고 얘기해주면 될 것 같고요.
아.
그 다음에 전혀 아니었는데 막상 딱 먹는데 너무 속이 안 좋은 거예요.
네.
그럴 땐 괜찮아. 우리 다른 거 먹자.
음. 다른 거 먹자.
예. 그렇게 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충분히 잘 알고 있고 이해할 수 있다. 그런 태도를 보여주면 되는 것 같은데 어, 아주 많이 먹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
음.
근데 그, 그래도 우리가 좋은 음식점 찾아가고 예쁜 음식점 보고 또 이렇게 안 먹어봤던 음식도 같이 먹어보는 게 맛집 탐방의 재미잖아요.
네. 음, 그렇죠.
그런 걸 같이 하는 거죠. 뭐 꼭 음식을 많이 먹고 그렇다기보다 기분 전환용으로 우리가 그렇게 외식을 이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알고 있어야 돼요.
음.
어색하고 나 때문에 친구가 당황하는 것 같아도 그것 또한 우리가 그냥 같이 보내는 시간이고, 야, 나중에 치료 다 끝나면 그때 내가 진짜 더 맛있는 거 사줄게.
네. 맞아요.
아니면 그때 좀 네가 좀 사라.
음.
이렇게 시간을 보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어쨌든 실패하더라도, 그 식사는 실패하더라도.
실패하더라.
네.